음, 많이 뛰시네.
일주일이면 노는 날이 토요일이에요.
음,
근데 토요일 날도 청소년 건강센터 나와가지고 봉사.
음,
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쫙. 근데 그게 하면서 자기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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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스킬 늘어나고 점점 점점 더 크는 거예요.
음. 스킬이 늘어나요, 스킬이. 음, 음, 음.
자기 스스로.
맞아.
그래서 어디 가서 최고야, 최고. 말 한마디 못하던 내가 강사를 하더라고요.
음.
정주 학장님, 한마디, 한마디.
오늘 행복합니다.
장현순 이사님,
저는 원 플러스 원으로 행복합니다. 아유, 나 우리, 우리 저 학장님하고 대화하니까 너무 행복해요. 체기가 다 내려가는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그러니까 너무 좋아.
체키 빨리 내려가세요. 여기가 어디예요?
음. 여기요? 강원도 홍천이요. 네.
어, 어디, 어디서 왔어요?
봉창리. 아, 말씀하세요.
저는요, 충주야.
저는 소래포구 여인입니다.
어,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
<laughs> 룰루랄라, 룰루랄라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